이번 영상에서 설명해드릴 셔플 댄스 스텝은 cowtail 스텝입니다. 네, 소꼬리처럼 움직인다고 해서 cowtail 스텝이고요. 자, 이 스텝의 요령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주로 이제 찰스턴 스텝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런 스텝인데요. 자, 이 뒤에서 발이 도는 거를 아직 춤 초보자분들은 잘 느낌을 찾기 어려워요. 자, 일단 이걸 연습할 때 일 단계 뒤에서 발을 이렇게 발바닥으로 뭔가를 쓸어버리듯이 연습을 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쓸어버리는 연습, 요것만 먼저 해주시고, 자, 이 단계 다리 들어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내려놓는 느낌. 아, 바깥쪽에서 안쪽, 바깥쪽에서 안쪽. 이것만 따로 연습합니다. 바깥쪽에서 안쪽. 하나, 둘, 하나, 둘. 자, 삼 단계. 자, 지금 한 일 단계, 이 단계 합칩니다. 쓸고 바깥쪽, 안쪽. 쓸고 바깥쪽, 안쪽. 그래서 뒤에서 쓸고 바깥쪽으로 가는 순간에 약간 원이 그려질 거예요. 원을 그려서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왼발도 마찬가지. 쓸고 탁, 쓸고 바깥쪽에서 안쪽. 자, 이거는 찰스턴하고 이제 이렇게 활용을 하면 됩니다. 일단 오른발 기준으로 앞으로 두 번, 뒤로 두 번 오는 이 찰스턴에서 마지막 부분에서 한번 cowtail을 넣어볼게요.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수원에서 셔플 댄스 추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웰컴짐으로 와. 뛰는 심장 박자 맞춰 몸을 맡기면 지친 하루 순식간에 다 날아가.